안녕하세요, 쿠로아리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루너드 인두의 옵션인 타격시 백 퍼센트의 기회로 본스피어 시전, 요것을 활용하여 쏘면 쏠수록 눈이 즐거워지는 only strafe 활 아마존입니다. 어, 사냥을 할 때 multi-shot을 겸해서 사냥을 하면 당연히 효율은 더 올라가겠지만 오늘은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strafe로만 바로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실 세팅과 사냥 영상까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투구는 길리엄의 페이스 윙드 헬름입니다. 여기에 십오 공속 사십 증댐 jewel작을 해주었는데요. 공속은 장갑에서만 충분하기 때문에 사십 증댐 구 민첩성 jewel을 박아주셔도 무관합니다. 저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제 투구를 활용을 했고요. strafe만 계속 활용을 하다 보니, 어, 강타 확률이라든지 치타 확률이 바로바로 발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리엄의 페이스 윙드 헬름을 착용해 주었고요. Amulet은 아트마 아뮬입니다. 용병은 액트 원 실내 용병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주를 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트마 아뮬은 필수가 되겠습니다. 무기는 그랜드 메추리 인두입니다. 네, 옵션은 지금 all 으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어, 삼백오십오 퍼센트 증가된 데미지와 삼백삼십 퍼센트 demon에게 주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보스 몬스터는 보다 잘 잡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갑옷은 빠른 이동을 위해 수수께끼를 착용해 주었고요. 장갑은 타격 캐릭이라면 꼭 필요한 레잉 오브 핸즈, 한쪽 링은 듀얼 링, 그리고 다른 한쪽 링은 레이븐 프로스트를 껴주었습니다. 벨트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관통을 가능하게 해줄 관통 벨트를 껴주었고요. 신발은 고어라이더를 껴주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세팅을 한번 살펴보면 투구에서 강타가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신발에서 십오 퍼센트가 있어서 강타 확률은 총 오십 퍼센트고요. 아마존의 passive skill인 크리티컬 스트라이크를 제외하고라도 투구에서 십오 퍼센트의 치명적 공격, 그리고 신발에서 십오 퍼센트의 치명적 공격이 있기 때문에 두 배 데미지 확률은 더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아이템 세팅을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inventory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마 햇불과 애니참이고요. 어, 십삼 액댐 칠십육 어레 그랜드 참을 총 아홉 개를 넣어주었습니다. 스몰 참 같은 경우는 삼맥 이십 어레 이십 피 참을 세 개, 그리고 이십 라이프 오 올레 참 세 개, 이십 라이프 십일 라데 참을 네 개를 넣어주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스킬입니다. 주력 스킬인 strafe를 마스터해 주었고요. 그리고 물리내성 몬스터를 만날 때를 대비하여 매직 에로우를 마스터해 주었습니다. passive 마법 스킬에서는 두 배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크리티컬 스트라이크를 칠십일 퍼센트까지 올려주었고요. 그리고 Penetrate와 Pierce는 각각 하나, 두 개를 찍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몸빵을 담당해줄 발키리를 마스터해 주었고요. 발키리의 시너지 스킬인 Decoy 역시 마스터를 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stat입니다. Stat 같은 경우는 모두 민첩성으로 몰아준 모습이고요. life와 mana는 콜트 함성을 지르고 나면 Life는 약 천, 그리고 mana는 사백 정도가 나옵니다. 저항력은 fire 오십, cold는 제로가 되었고요. Lightning 저항력과 poison 저항력은 각각 칠십오로 맞춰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용병 세팅입니다. 용병의 무기는 Shadow 실레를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용병의 투구는 길리엄의 페이스 Winged Helm, 그리고 갑옷은 명구를 넣어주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세팅 소개는 간단하게 끝났고요. 과연 사냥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강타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과연 보스 몬스터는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을지 이 점을 눈여겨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궁금하실 사냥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Act four 카오스 Sanctuary로 이동을 했습니다. 바로 한번 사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텔포로 이동하면서요, 몬스터가 나오면 지금처럼 strafe를 이용하여 사냥을 해주겠습니다. 어, strafe는 여러 마리 몬스터가 이렇게 흩어져 있으면은 이쪽도 쐈다 저쪽도 쐈다 그럴 거기 때문에 최대한 텔포를 이용하여 일직선으로 놓고 사냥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근데 그 말이 쉽지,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최대한 그냥 좀 빠르게 한번 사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사냥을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 지금은 일 인방 솔플방이기 때문에 몬스터의 체력이 낮아가지고 몬스터들이 좀 바로바로 죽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도 일단은 데미지가 좀 강력하다는 걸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인두에는 demon 증뎀 옵션이 있기 때문에 demon 몬스터들은 특히 잘 잡습니다. 베놈로드 demon이죠. 베놈로드는 특히 더 잘 잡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조금 나와서 strafe로 연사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인두, 인두 활에는 기본 옵션으로 knockback 기능이 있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뒤로 이렇게 밀려납니다. 네, 밀려나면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사냥이 가능하겠죠. 보다 안정적으로 좀 사냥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확실히 이제 타격될 때마다 본스피어가 좀 발동이 되기 때문에 눈이 좀 즐겁습니다. 그리고 일직선상에 있는 몬스터한테는 뭐 관통이 바로 되기 때문에 데미지를 또 잘 주죠. 물론 multi-shot보다 좀 덜하겠지만 그래도 좀 빠른 사냥이 가능한 strafe입니다. 예, 이렇게 화살이 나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사냥은 조금 더디게 되겠죠.
잠깐 좀 위험한 순간이었는데요. 몬스터 안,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죽여달라는 거죠. 제가 <laughs> 조금 조심해서 사냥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도 몬스터한테 너무 붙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떨어져서 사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잘해야죠. 몬스터가 조금 조금씩 밀려나면서 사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근처에 안 가고도 사냥이 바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아트마뮬이 있기 때문에 앰플 저주가 간간히 걸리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앰플 저주가 걸리게 되면 아무래도 사냥 속도는 더 빨라지겠죠. 어느덧 지금 카오스 생츄어리를 다 돌고요. 바로 이제 바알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알이 나오면 예, 지금 앰플 저주가 안 걸려가지고 조금 사냥 속도가 오래 걸리는데요. 예, 이대로 마무리가 되었죠. 이대로 지금 액트 파이브로 이동해가지고요. 액트 파이브도 사냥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파이브에는 이제 많은 몬스터들이 있죠. 만나기 싫은 소울과 뭐 그 밖에도 이제 무서운 몬스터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좀 접근하면서 사냥 진행해 볼게요. 네, 지금 본스피어의 파이어스톰에 마법이 간간히 같이 나가기 때문에 예, 보는 눈이 즐겁습니다. 어, 제가 본스피어를 쓰는데 몬스터도 본스피어를 쓰네요. 확실히 솔플방에서 지금 시원시원하죠? 예, 그렇게 힘든 거 없이 바로 사냥이 이어지고 있고요. 어, 과연 풀방에서는 어떤 효율을 보여줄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보통은 multi-shot으로 빠르게 빠르게 쏘는 것이 사냥 효율이 더 빠른데요. 어, 지금 솔플방에서는 어, strafe만 써도 뭐 그렇게 느리지 않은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예, 오히려 쉽네요. strafe로 저주도 알아서 걸면서 사냥도 하고 데미지도 들어가고요. 물론 multi-shot만 난사를 하는 게 더 빠르긴 하겠죠. 그래도 이제 이펙트가 좀 강하다 보니까요. 눈이 즐거워지는 사냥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확실히 넉백 기능이 있기 때문에 몬스터가 제 근처로 이렇게 오는 게 쉬운 것만은 아니라서 그 조금 안전하다, 안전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확실하게 좀 안전하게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strafe만 최고 공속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multi-shot 같은 경우는 구 프레임입니다. 보시면은 조금 느리죠? 화살 쏘는 게 느리기 때문에 제가 multi-shot을 지금 안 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컨셉은 또 strafe만 쏘기로 했으니까 strafe로만 쏴볼게요. 다만 이제 물리내성이 나오면은 Magic Arrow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했고요. 확실히 bone spear 나가는 게 시원시원합니다. 모양이요. 아이고, 예, 저렇게 붙으면 위험하죠. 최대한 뒤에서 쏴주시면 예, 적은 체력으로도 바로 죽여나갑니다. 예, demon 몬스터들은 확실히 더 빨리 죽는다는 느낌이 좀 체감이 되고요. 아까 제가 그 디아블로를 생각보다 좀 디아블로가 잘 안 죽더라고요. 제가 강타에다가 어차피 demon 증뎀도 있는데 어, 빨리 잡지 않을까 했는데 확실히 좀 안 잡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바알은 어떨지, 어, 아까 좀 앰플 저주가 안 걸렸었거든요. 바알한테 앰플 저주가 걸리면 바알은 더 빨리 잡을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비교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안 잡은 게 있었나요? 아, 아니네요. 어, 일반 몬스터들 살려놔, Enabler가 또 살렸죠. 뒤에서 자꾸 한 마리씩 살아나서 뒤로도 쏩니다. 카운트 넘버 앰플 걸렸죠? 바로 앰플 걸려서 녹아내렸고요. 베놈 로드는 또 demon이기 때문에 바로 또 녹아내립니다. 마지막 Minion of Destruction도 demon이죠? Demon은 또 잘 잡기 때문에 나오면 바로 한번 죽여볼게요. 스트레이프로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대로 바알로 이동해가지고요. 어, 바알을 좀 빨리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strafe로 연사를 해주면 되고요. 얘 지금 앰플 걸렸습니다. 앰플 걸렸을 때 연사 연사. 그래도 바알은 바알이네요. 앰플 걸려도 쉽게 죽진 않았죠? 그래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대로 지금 풀방으로 이동을 해가지고요. 풀방에서는 과연 사냥이 가능할지, 예, 역시 마찬가지로 strafe로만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풀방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풀방에서 바로 한번 사냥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풀방 카오스 생츄어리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카오스 생츄어리에서 사냥 바로 한번 이어볼게요. 몬스터들 바로 또 밀려나가는 모습 한번 나왔죠? 넉백 기능이 이렇게 좋습니다. 네, 한 번에 몬스터들이 쫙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좀 모양이 재밌었네요. 역시 데몬 몬스터들한테는 또 데미지가 잘 들어갈 거기 때문에 바로 쏴볼 건데요. 확실히 확연히 좀 느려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방을 때려야 몬스터들이 좀 죽어나가는 모습이었죠. 지금 뒤에 있는 애들은 앰플 저주가 걸렸기 때문에 바로 먼저 죽어나갔고요. 오히려 앞에 있는 데몬 로드가 오래, 제일 오래 살았습니다. 하나하나 지금 화살이 나가고 있죠. 최대한 일직선상이면 좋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지금도 본스피어가 이렇게 나가는 거 봐서는 전부 다 관통돼가지고 앞에 있는 애들과 뒤에 있는 애들이 다 맞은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디지만 그래도 풀방에서 어느 정도 사냥이 이어지고 있죠. 무섭게 파나키고 몬스터들이 좀 달려드네요. 그래서 발키리가 잘 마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홀트 함성이 풀렸기 때문에 요거 잡고 바로 함성을 또 질러볼게요. 확실히 strafe만 쓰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사냥 속도에서 그만큼 좀 페널티가 있는 것 같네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multi-shot을 이렇게 겸해서 쏴줬으면 정말 사냥은 좀 빨랐을 것 같은데요.
어, 이래서 strafe만 쓰는 아마존이 다 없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확장팩 처음 나올 때 어, multishot의 데미지가 깎인다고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는 strafe만 써야 되나 생각도 했었는데 처음에 strafe 쓰던 아마존들도 확장팩 나오고 바로 또 multishot으로 바꿨죠. 이게 벌써 이십 년 이전 얘기입니다. 이제 리마스터가 나온다니 예, 세월 참 빠르네요. 네, 이동을 다시 해서 지금도 몬스터가 퍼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효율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간중간 한 대씩 때리는 것밖에 안 되죠. 근데 몰렸을 때는 그래도 효율이 괜찮고요. 밀어내면서 넉백이 조금 조금씩 밀어내죠. 아, 챔피언 몬스터였네요. 어쩐지 좀 오래 잡는다 싶었는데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좀 단점이 strafe를 한번 쏘기 시작하면 끝날 때까지 이제 그 모션에서 갇혀있기 때문에 원래는 막 위험해야 정상인데 그래도 넉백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조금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이라도 몬스터가 좀 사방에서 몰려들면 넉백 기능이 있어도 아무래도 위험하겠죠. 헤로골드 세 마리. 예, 앰플이 걸리면 바로 잘 죽는 모습입니다. 원래 이 인두에는 제가 타격당하면은 삼십오 퍼센트의 기회로 앰플 저주를 걸어줄 수 있는데 그 기능을 거의 못 쓰다시피 하죠. 그나마 이제 아트마 아뮬로 이렇게 앰플을 걸어가지고 몬스터를 좀 빠르게 사냥하는 거고요. 두두두두두. 예, 확실히 이제 아, 스톤 스킨이었네요. 어쩐지 너무 안 죽는다 싶었는데 예, 물리 내성과 가까운 stone skin, stone skin 몬스터였습니다. 이제는 좀 답답하네요. <laughs> 틀박이다 보니까 몬스터가 좀 너무 안 죽어서 strafe만 쏘는데 조금 한계가 느껴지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거의 마무리했죠? 이 정도 속도면은 그렇게 나쁜 속도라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카오스 생추어리를 마무리를 해볼게요. 아이고, 제가 가운데로 들어가 버렸네요. 위험했기 때문에 장갑 빼고 이쪽에서 쏘면 일직선상. 네, 그대로 마무리가 됐고요. 마지막 실 열어주고 바로 디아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이어 저항력이 조금 낮기 때문에 디아블로를 좀 조심스럽게 잡아볼게요. 예, 맞으니까 파바바바박 파바바박 조금씩 깎여 나가죠. 아직도 그 앰플 저주는 안 걸렸습니다. 앰플 저주가 빨리 걸려야 디아블로 좀 빠르게, 빠르게 잡을 텐데요. 좀 한참 걸리는 모습이네요. 예, 이제 걸렸죠? 걸리자마자 이제 파바바박 잘 다네요. 예, 바로 잡았습니다. 아, 앰플 저주가 빨리 걸리냐 안 걸리냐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아이템은 별로 안 좋은 것들 나왔고요. 이대로 액트 파이브로 이동을 해볼게요. 파이브 몬스터를 다행히 무서운 소울은 지금 안 보이죠? 소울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조심, 더 조심조심 해야 될 텐데요. 저뿐만 아니라 이제 발키리라든지 저희 용병 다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 소울한테 죽은 게 한두 번이 아니라 가지고요. 조심스럽게 되는데 지금 다행스럽게 안 보이고요. 뭐 이렇게 원거리 몬스터가 나오면은 원거리 몬스터가 저를 때리다가 자연스럽게 앰플 저주가 걸리는 경우를, 걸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편하죠. 앰플 저주가 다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때려서 잡아주면 되는 거니까요. 일직선상이기 때문에 다 관통관통하면서 빠르게 잡을 수 있었고요. 네, 확실히 눈은 즐겁습니다. 이 본스피어 나가는 거 보이시죠? 아주 사방으로 본스피어가 나가주는데요. 근데 문제는 사냥 속도는 더뎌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여기서도 지금 광범위하게 앰플 저주가 걸려있는 상태고요. 확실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지금 화살이 떨어져 가는데 화살 하나 안 나왔을까요? 화살이 지금 떨어졌네요. 네, 이렇게 파파파파파파팍. 예, 정말 그 네크로맨서는 사실 이제 패켓 프레임이 조금 낮은 편에 속해가지고 본스피어가 바로바로 나가진 않거든요. 최고 공속, 최고 이제 패켓로 맞춰줘도 약간의 delay가 있습니다. 근데 몬스터가 뭉쳐 있으면은 거기서 본스피어가 파파팍 나가기 때문에 확실히 그거는 더 네크로맨서보다 빠르다고 보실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발키리가 막아주고 저한테 다른 쪽에서 오는 놈들은 넉백으로 바로 밀려나고요. 예, 양갈래로 있습니다. 네, 지금 광범위하게 또 앰플 저주가 걸렸죠.
유니크 몬스터도 마무리 좀 해보고요. 예, 도망가니까 한 대도 안 맞습니다. 네, 움직이니까 한 대도 안 맞네요. 아, 이 몬스터도 스톤 스킨이었네요. 어쩐지 또 안 죽는다 하더니 이름 보니까 스톤 스킨이 갈려, 달려 있었습니다. 예, 스톤 스킨 또 몬스터였죠. 제가 Magic Arrow를 아직 한 번도 못 쓴 것 같, 아, Magic Arrow를 사용을 못했는데요. 그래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Unraveler. 아, 바뀌었었군요. 제가 또 왜 화살이 안 나가지? 이러고 있었네요, 혼자. 이번에는 광범위하게 앰플 저주가 걸린 게 아니고 중간에 있는 애만 앰플 저주가 걸렸고요. 제가 맞은 게 아니기 때문에 때려서 건 앰플 저주만 걸렸습니다. 지금은 광범위하게 걸렸죠? 저를 때려가지고 앰플 저주가 광범위하게 걸렸는데요. 히드라가 무섭기 때문에 좀 이동해가지고 잠깐 피했다가요. 네, 지금도 앰플 저주 잘 걸렸습니다. 거기에 데몬 몬스터인데 생각보다는 속도가, 네, 풀방은 풀방이죠. 이제 마지막 몬스터 남았고요. 사실 이쪽에서 이렇게 쏘면은 좀 안전하게 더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벽이 막아주기 때문에. 네. 또 마침 앰플 저주 잘 걸렸네요. 근데 제가 decree 걸려가지고 공속이 좀 느려졌고요. 네, decree가 계속 걸려 있습니다. 두 마리, 네, 한 마리 마무리가 되었네요. 어, 바알한테 앰플 저주가 얼마나 빨리 걸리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최대한 빨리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을지 지금 한번 들어가서 잡아볼게요. 앰플 저주 바로 걸렸죠? 걸렸는데 바알이 데미지가 들어갈 때는 팍 닿는 모습도 보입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용병이 decree 저주를 못 걸어주다 보니까 어, 분신도 소환하고 자꾸 순간이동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이 속도가 확실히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제가 좀 바알을 좀 빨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오히려 더 늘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냥 반피 정도는 달았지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계속 앰플 저주는 걸려있는 상태죠. 그래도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확실히 좀 낮은 모습이고요. 오히려 지금 이제 가짜발 소환된 게 죽은 모습입니다. 어, 마지막 거의 끝났죠? 네, 이렇게 바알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어, 컨셉을 잡아가지고 백 퍼센트의 이제 본스피어를 발동할 수 있게 스트레이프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일반적인 아마존보다는 확실히 사냥 속도는 느렸습니다. 그래도 이제 눈이 즐겁게 그리고 컨트롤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가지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극 데미지 스트레이프 인두아마존이었습니다. 아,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